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 저기 코다리 조림으로 해봤습니다. 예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자, 소매. <laughs> 소매. <laughs> 접시 하나 좀 먹어. 먹어볼까요?
자, 빨리 들어가.
자, 한잔 하겠습니다. 아,
가져가. 이제 가져가.
음. 아유, 간이 많네. 안 싱겁네. 오늘 수고했는데 맛있게 먹어. 많이 먹어. 어.
아니 그 김치 김치 김치.
진영아 된장 가져가게. 네. 됐어 그럼.
맛있게 드세요.
응, 먹어라. 수고했다. 먹어라.
제가 어쩌다 수고했단 말 다 들어보네요.
오늘 우리 신랑이 코다리 만들었어.
<laughs> 예, 제가 오늘 코다리 만들어 봤거든요. <laughs> 아, 어때?
응, 괜찮다.
간이 맞아?
응.
음. 너무 맛있어. 무가 밥 반찬 이게.
가만 있다.
어. 많이 드세요. 어쩌다 <laughs> 제가 해주는 거. 이때까지 고생했으니까. 어.
원래 우리 신랑 음식 잘해요. 내보다. 근데 오늘 자기가 코다리 반찬 하겠다 해서 맡겨놨더니 잘하네.
그래도 우리 집 사람보다 못해요, 음식을 사실은. 근데 좀 제가 손맛은 있는 거는 좀 사실인 것 같아요. 손맛이, 손맛이 있으면 이게 음식이 좀 맛있잖아요. 예, 그런 건 좀 있어요. 예. 칼질이나 뭐 이런 거는 우리 집 사람보다 못해요, 제가. 예.
그래도 반찬 <clears throat> 맛있으면 되지 무슨.
음, 드세요. 음, 음, 너무 맛있다.
야, 이 무가 밥 반찬에 진짜 최고네요, 이거.
술 먹고 다이어트를 심해서 그렇지 반찬을 먹어 진짜 잘해요. 다 맛있게 해요. 어느 음식 잘해, 음, 손맛이 있어서 잘해요.
아, 얼큰하게 좋네.
대신 내가 좀 편안하지.
자기 꼬랑지 많이 드세요. <laughs> 꼬랑지 많이.
응. 나 꼬랑지 제일 좋아해.
아,
밥 닭자니?
더 줘. 응, 어, 더 먹을 거야.
응, 더 줘?
엄마, 오늘 이게 무가 밥, 밥 반찬 잘 되네.
많이 먹어. 응, 많이 먹어.
음.
자기가 고기 먹어.
어. 아니, 무가 더 맛있어, 나 무가.
음,
고기는 술 안 절래 먹고, 밥 반찬이 좀 몰래 먹고 있는 거예요. 아, 자기 고기 많이 드셔, 여기, 여기, 어?
음, 먹어.
이때까지 그래서 그렇게 고생해서 나를 요리도 잘해주고 했는데, 어쩌다가 자기한테 좀 내가 요리해서 좀 하려고 했는데 좀 많이 맛있게 먹어.
나 벌써 배부르다.
아, 배부르면 뭐 적당히 드시고. <laughs> 그 요지가, 야, 진짜. 아, 아유, 진짜 밥맛이 없을 때 있잖아요. 코다리, 요 오늘 네 마리를 했거든요. 예, 근데 이제 뭐 우리 저기 집사람도 있고 아들도 있고, 예.
코다리 더 줘? 더 달래. 어. 달라. 더 줄게.
저 그래서 이렇게 네 마리를 했는데요. 혼자서 많이 드신다면 그래서 한 마리 가지고 거기다 무를 조금 이렇게 해서요.
어따, 진영아.
이렇게 먹으면 아유 진짜 밥, 밥, 밥 반찬이 진짜 잘 되는 것 같아요, 이거.
가져와.
예.
에이, 잘 되는 것 같은 너가 없다, 지금. 한, 한 마리밖에 없다. 다, 다 가져.
우리 아들이, 아들내미 또 이거 아마 맛있어, 예, 맛있어서 그런지, 예, 자꾸 먹겠다 하네요.
맛있으니까.
예. 음, 물도 시원해. 아유, 진짜, 아, 물이 끝내주네. 아, 아, 칼칼한 게 너무 좋아.
잘했다.
음. 요거 밥에다 이제 비벼 먹을 거예요. 아, 너무 좋네. 음. 어, 내 먹긴 해도 얼큰하네. 아, 안 매, 안 매워?
이제부터 다 너가 했으면 좋겠다, 반찬은. 음식을 다. 계속.
내가 하라면 내가 할게.
응, 다 계속 하라.
그럼, 음, 그럼.
내가 하라면 내가 할게. 근데 이게 너무 큰 거 있잖아.
응, 응.
응? 크게 막 이렇게 하잖아. 이런 거는 내가 일하는 사람이 언제 내가 그렇게 해. 그래서 간,
치는 것도 다 치우라.
간, 간단하고 이런 거는 에이, 또 그,
치는 것도 다 치우라. 먹고 치는 것도 다 치우라. 아, 말로만 하지 말고 진짜로. 말로만 하지 마.
아, 자기 고, 고생하는 건 내가 몰라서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. 아, 진짜. 알아봐 주잖아, 내가. 고생하는 거 왜 그래, 자꾸.
그러면 술 먹고 잔소리만 없었으면 좋겠다.
근데 내 거기에 대해 내가 한마디 좀 하고 싶은 얘기 있어. 자기가 좀 마음 문이 너무 열리질 않아.
알았어.
어?
아, 응, 알았어.
그러니까 나도 맞추기가 힘들다고, 그런 데서는. 아니, 사람이 가끔씩 이렇게 좀 말이 이렇게 조금 그렇게 나갈 때도 있고, 그런데 그런 거 조금 이해해줘서는 안 되겠냐? 어? 그럼 나도 시간 한, 몇 분만 지나면 나도 다 그게 어, 그대로 원상태가 다 넘어가는데, 그런 거 가지고 자꾸 코치야 파치야 따, 따지면 내가 힘들잖아. 그렇게 하면.
근데 너한테 그 좀 애인 좀 없네. 아, 좀 애는 좀, 대, 야, 다른 남자들은 야, 그래도 여자 있다는데 넌 왜 여자 없냐? 좀 여자, 그 애난 여자 좀, 널 좀 같이 좀 다녔으면 좋겠다.
나 풀이 죽었어, 풀이.
아우, 보여줘도 상관없다. 좀 이제 남자들은, 지금 요새 남자들은 여자를 잘 본다는데.
여자 생각도 없고 그래. 그래서 많이 나는 자기가 없다면 나 혼자 살기를 원해.
아우, 혼자 살든지 말든지.
어. 왜, 왜냐면 아니야 아니야. 이거는 여자 생각도 없어.
<laughs> 내가 그런지 알아요?
아, 말 안 해도 다 알아.
음. 지성질 아니까. 야, 옷 좀 그만 써라. 어, 더 먹게? 자기야.
아, 그거 다치지 마. 내가
어, 너 먹게? 먹어. 아하, 먹어.
반, 그럼 반을, 반을 이렇게 나눠 먹지. 반으로. <laughs> 반이 맞아?
이거 저 크다. 이거 제일 작다. 이거 먹어라. 내 큰 거 먹어야지.
아, 내가 좋아하니까 내가 큰 거 먹어야지.
<laughs>
그럼 가위바위보해서 장금 가위바위보.
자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봐라.
야, 너 배, 버거냈다. 버거냈다.
그럼 다시 한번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봐라. 됐다. 아, 그만하, 그만하자.
세 번, 세 번이잖아. 세 번이잖아.
어. 가위바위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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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야, 이, 너, 야, 너 버거낸다. 너 버거낸다. 니 술만 먹고 다혈질이 많고 뭐시라 다 버거내다 너. 또. 에이.
이야. 아니, 가위바, 세상에, 가위바위보 이게도 이렇게. <laughs> 이야. 야, 진짜 억울하다.
버거내 버거.
억울해, 뭐, 억울해. 똑같은 속도를 하는데.
가위바위보 하면 싹 내가 싹 이렇게 싹 이렇게.
<laughs> 나 진짜 미치겠다. <laughs>
잘 먹었다.
음.
앞으로도 계속 하, 하길 바란다. 반찬을. 할 수 없이 내 작은 거 먹어야지.
아, 오늘 진짜 너무 정말. 어, 빨간 고추. 음. 아, 나 왜 이렇게 매운 거 좋아하는지 몰라. 아,
밥이 작지 않니?
아니야, 됐어. 나 얘가 버무려 먹을 거야. 이거. 난 술 때문에 좀. 이거 이거 안 먹지?
응, 안 먹는다 나.
나 이거 버무려 먹을 거야.
이거로 다 먹어라. 이거로.
아니야, 아니야. 그대로 놔.
그래?
어, 그대로 놔.
어, 마음대로 해.
저 원래 이렇게 비벼서 이렇게 버무려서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 예. 얼큰한, 저는 얼큰하니까 너무 좋네요. 그래서, 예. 아, 음. 음. 아유.
에이,
제가 확실히 술 먹을 때면 밥 먹는 속도가 뜨지요? 예.
술 먹을 때 항상 밥 먹을 속도가 뜨지.
예. 여기는 새로운 메뉴가 또 예, 나왔습니다.
<laughs>
예.
꽃감 단번에 두 개 사. 이, 이 집 꽃감 진짜 맛있다.
그래?
음, 정말 맛있다.
어.
다른 거는 텁텁하고, 음, 맛있는데 이건 진짜.
원래 사던 데서 산 거 아니에요? 꽃감?
이거?
어.
꽃감?
어. 그게 아니에요?
아니요, 시장에서 샀지. 그 시장 마르면 돼, 그 장골집.
아니, 시장에서 있다가 꽃감도 다 샀잖아.
시장에서 샀지.
근데 그거 사던 집에서 안 샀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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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사준 집에서.
사던 집에서 산 거라고?
응, 단골집에서.
그런데 뭐, 또 뭐, 거기 맛이 없다고, 맛없다 그래?
예, 맛있다고.
아, 그거 맛, 맛있다고요?
응.
아, 내가 잘못 들었나?
응. 당분은 <clears throat> 두 개씩 사와야지.
음.
모자라다. 계속 사 먹는데.
음, 나는 뭐든지 얼큰하니까 너무 좋다.
꺾어먹게?
아, 아, 음. 아, 좋다. 자, 여러분, 오늘도 요 막잔이니까요, 이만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기는
응? 모두 건강몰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.
아, 저 꽃감, 꽃감, 꽃, 꽃감 먹느라고 정신이 없어요.
감사합니다. 끝!
<laughs> 들어가세요.